이름이 뭐예요? 일로와. 니네 형제야? 일로와.
몰라, 모르냐?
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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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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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자, 점프, 점프, 점프. 어디가? 지금 마실 가는 거요? 형제개비다. 일로와.
비린내, 개비린내 나오는 거 보니까 한 삼 개월 정도 됐고.
일로와. 일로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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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, 서. 앉아. 앉아. 앉아.
앉으려다가 말하는데?
앉아. 일로와. 일로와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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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이씨. 이리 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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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엉거주춤은 뭐야, 이. 앉아. 앉아.
앉으니까 뒤, 뒤집어갖고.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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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거 줄게. 앉아. 앉아봐. 앉아.
앉아주세요.
일로 와. 앉아. 그래도 얘가 똑똑하네. 약간 아, 앉을랑 말당, 앉을랑 말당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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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일로 와. 앉아. 앉아. 앉아봐. 앉아주세요, 형님. 앉아봐, 이 새끼들아.
소리, 소리에 민감해.
일로 와. 어디가? 어디가? 일로 와. 잘 가시게. 가마, 새끼야. 사나이는 뒤돌아보지 않고 가는 거야, 임마. 뭐 자꾸 뒤를 돌아봐.